내용 자체가 우리들이 앞에 갈 길 같아요.
요즘에 문제가 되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그 치매 어르신들에 관한 문제를 이렇게 주제로 다루고 있는데요. 그 부모님을 모시고 같이 산다는 거, 그게 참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요양원으로 막 보내시고 그런 상황인데, 이 행복 미용실의 원장님, 그분은 치매이신 어머니를, 친정 엄마를 같이 집안에서 생활할 수 있게끔 해가지고 데려오는 그런 장면들이 좋습니다.
저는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거든요. 활동적이고. 그런데 연극을 하면서도 좀 더 활력소가 조금 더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머니 찾았어요!
이 여러 사람이 뭐든지 한 사람이 열심히 혼자 해가지고 이루는 성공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합심해서 하나를 만드는 거고, 또 해봐야 연말에 한 번밖에 안 올리는 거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그게 재밌더라고요.
인생은 연극이다.
어머, 저기 왜 가발 안 썼냐, 소녀? 가발 안 쓰고 했는데? 가발 안 쓴대. 안 쓴대. 아이고, 소녀 같지가 않은데.
어머니!
어머니!
어여, 어여, 이리 와, 이리 와.
어머니!
자네는 저쪽 가고, 자네는 저쪽 가. 응? 나 이쪽으로 갈게. 여기,
어머니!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머니?
이쪽으로 가.
아우, 어디를 가셨대. 아우, 사람들이 찾게끔 안 계시더니 집에 가만히 계시지.
그러게 말이야, 정말 큰일 났어. 그러게, 어쩌면 좋아.
아유, 어디를 그렇게 나가셨대. 아유, 참 난리야. 빨리 찾아야 되는데.
네,
아유, 그쪽 아유, 어떡하면 좋아.
어머니께서 나가셨다니. 아니, 어딜 가신 거야? 아니, 어머니가 어디 가셨어?
그러게 말이야. 어쩌면 좋아.
전화 있어? 어디 해봐.
전화했어.
전화 좀 해봐.
여보세요? 응, 어떻게 찾고 있어? 아직 못 찾았다고? 아니, 찾으면 바로 연락 줘. 알았지? 아우, 못 찾았대.
저런 어쩌면 좋냐. 아유.
아,
어떡하면 좋아.
어떻게 됐어?
지금 신고하고 오는 길이에요.
다행이다.
언니 멀리 가시지는 않으셨을 거야. 그리고 식구들이 지금 다 나서서 찾고 있는 중이니까 염려 말어.
괜찮을 거야. 찾으실 거예요.
연수가, 넌 이럴 때일수록 정신 똑바로 차리고.
물을 컵 많이 올려놓으면 이거 올려놓을 데가 없는데.
그래.
내가 나가지만 않았어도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해.
그러게.
언니, 아무 일 없을 거야. 물 좀 마셔.
괜찮을 거야.
그래, 목 좀 축여. 아유, 걱정이다. 아유.
예.
내가 옆집에 채소 좀 갖다 준다고 잠깐 나간 사이에.
찾았나?
여보세요? 아, 에어로빅 캐시기요?
아이고.
나 오늘 못 가. 나중에, 나중에.
아이고.
응.
얼른 받아봐, 얼른.
어머, 우리 신랑. 여보세요?
찾아.
어머니 찾았어?
아우, 잘 됐다.
아니, 아직 못 찾았다고?
아유, 저런 어쩜.
가실 만한 곳? 언니, 어디 가실 만한 곳 없을까?
모르겠어.
아유, 아니, 좀 더
어떡해.
찾으실 거야.
찾아보고 찾으면 연락 줘요. 알았죠? 아유, 어떡해.
참네. 어쩌면 좋으냐. 아유, 참.
아유, 정말.
빨리 찾아야 할 텐데.
그러게 말이야. 큰일이야.
언니, 술 좀 한 잔 드시고.
걱정하지 마.
어머니 찾았어요. 어머니 찾았어요.
요?
어디서, 어디서?
어머니 찾았어요. 저기 정류장에서.
어이구, 아우, 잘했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잘했어. 아유, 애들 썼어.
정말
아우, 정말이야.
그래야 다행이네.
다행이야.
어머니 조심하세요.
찾느라고.
다 왔어요. 딸내 집이야.
나 딸한테 가고 싶은데.
여기가 딸내 집이에요.
내 딸 복녀 좀 찾아줘요.
엄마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내가 그렇게 당부했잖아.
다니고 있어, 글쎄.
혼자 나가면 절대 안 된다고. 엄마 어디 가려고 그랬어?
그치, 찾았으니까.
딸한테 가려고.
큰일 날 뻔했어.
걔 밥도 줘야 하고 꽃나무에 물도 줘야 하고.
그래도 찾았으니 다행이야 언니. 아유, 마음 편히 먹어.
할머니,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걱정 많이 했잖아요.
아유, 어쩜 좋냐.
다음엔 저랑 같이 나가요.
정류장에 계시더라고 글쎄.
네, 파출소에 제가 전화할게요.
빨리.
여보세요?
다행이에요.
네.
아, 배고파.
어머니, 동네 한 바퀴
시간
아,
구경하고 오셨구나. 그럼 그렇지. 왜 배가 고프셔? 언니, 어머니가 시장하시대.
배고파.
엄마,
안으로 모셔.
응? 가서 우리 밥 먹자.
그동안 고마웠어요. 그동안 고마웠어.
찾더라고 했어.
네,
찾으셔서 다행이에요.
고마웠어 그동안. 예.
예.
아유, 배고파.
고생 많으셨어요, 형님.
아유, 정말.
아무 일 없었으니 마음 푹 놓고 쉬셔요.
그래.
자, 우리도 들어갑시다.
네, 수고해요.
예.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고마워. 잘들 가.
안녕하세요.
아유, 수고하십니다.
청솔 지구대에서 나왔습니다.
예.
아까 어르신 실종신고 하셨었죠?
예.
찾으셨다고요?
네, 이 앞 버스 정류장에서요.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이런 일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사인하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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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십시오.
그럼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어요.
암전돼야지 같이.
아까 아버지가 나를 쳐다봤는데 안 쳐다봤어.
저쪽으로 가. 아, 지금 가. 그냥 가.
안 보여?
외로운 가슴에 파란 낙엽이 날 때 울고 싶도록 보고픈 당신. 어머나, 어르신 나오셨어요?
누구세요?
옆집에 떡방학집 어르신 제가 모시떡 가끔 해다 드렸는데 기억을 못 하시네. 에휴, 섭섭해라. 아유.
따님, 요 앞 금은방에 잠깐 다니러 갔어요. 금세 올 거예요. 여기 앉으세요. 네.
이거 뭐요?
아, 시금치요. 절에 땅끝 마을에서 올라온 건데 아주 달고 맛있어요. 어르신도 해보실래요?
엄마 일어났네? 내가 엄마 선물 주려고.
왔네.
엄마 목걸이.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 목걸이 예쁘지?
어머, 이쁘다.
어.
전화번호 적었구나.
어.
아유, 잘했네.
<laughs> 어.
아유, 좋으시겠네. 나는 이제 가봐야지. 아유, 어르신, 제가 나중에 모시떡 또 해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잘 있어.
응, 잘 가. 어.
아, 목걸이 참 예쁘다.
이쁘지? 응.
내 딸 고생이 많다. 복녀야, 고맙다. 난 내가 너무너무 좋다.
엄마, 나도 그래. 나도 엄마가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엄마랑 나랑 여기 우리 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어? 좋지?
그래, 그래.
응, 엄마 들어가. 내가 머리 예쁘게 해드릴게. 들어가요.
복녀냐? 오빠야.
아, 오빠.
잘 지내냐? 이번에 마음고생 심했지? 오빠가 도움도 못 되고 미안하다. 그런데 복녀야, 엄니께서 내 걱정 많이 하셨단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 일찍 여의고 편번치 못한 살림에 고생만 많이 시켰다고 아침마다 청하수 떠놓고 기도하셨어. 복녀야, 엄니하고 좋은 시간 많이 가져라.
언니, 언니 있어? 우리 딸 민주 날 잡았어. 기쁜 소식이야. 언니 빨리 나와봐.
언니 안 계신가? 아우, 세상에 이 인간이 나도 모르게 남의 말 듣고 60개월 할부로 차를 뽑았더라고. 아우, 내가 속상해 못 살아, 못 살아.
아, 여보, 세탁소 해가지고 어느 세월에 빌딩 사느냐고. 죽어도 못 사지. 남자라면 한 방이 중요하다니까.
어휴, 그놈의 허풍은.
이번에는 진짜야. 믿어줘.
어서 들어와요. 언니, 언니.
우리 딸 이제 떡.
저희 뒷꼬랑지 확 잘라줘요. 건강한 보약 먹는 게 다 저 뒷꼬랑지로 가나 봐. 이제 아주 춘바람까지 나서.
아니라고.
아니, 이게 뭐가
난 그저 건강한 홍보해놓으라고 그저 잠깐 잠깐 요렇게 한번 돌았을 뿐인데, 아, 그걸 가지고 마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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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나온 김에 우리 한바탕 돕시다. 아, 일로 와. 자, 아, 일로 오라니까.
쟤보다는 내가 낫지.
아이고, 도낀 개낀이야. 뭐 날게 뭐 있어.
어머, 손님이 많네. 원장님, 저 여기 머리가 처져요. 나이 먹는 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뽕 좀 팍팍 놓줘요.
네네, 네 사모님. 아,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따가 뵙지요. 네. 어머나, 한참 기다려야 되겠네. 오늘 마산이 3건이나 있는데 어떡하지? 원장님, 오래 기다려야 하나요?
예, 우리 손님 아니에요.
아, 그래요?
자, 오늘은 영업 안 합니다. 영업 안 해요.
네?
왜요?
좋은 일 있나 봐요. 저 머리 해야 되는데.
좋은 일 있을 겁니다.
어떡하지?
있어요?
예, 영어 차린 것 좀 갖고 나와서.
어머, 어떻게 파마하러 왔는데?
네.
무슨 일이야?
다들 모였네.
이게 오늘 웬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우, 너무 고마웠어 저번에.
무슨 일이야?
여러분 덕분에 우리 엄마 찾았어. 아우, 너무 찾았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서 드세요.
그래, 아유, 어머니도 찾고.
그러게 말이야.
너무 좋아.
어머니 다음부터는 우리하고 같이 다녀요.
자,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까 한 잔씩 하고 짠합시다.
네.
아, 네.
좋아요, 좋아. 뭐라고 할까요?
아, 내가 한마디 할게.
엄마가 한마디 하세요.
그래, 그래. 매일같이 지지고 볶고 투닥거려도 내 가족, 내 이웃이 최고예요. 내 가족과 이웃을 사랑합니다. 어때?
최고예요. 자, 가족과 이웃의 행복을
위하여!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 사모해, 사모해, 패티를 사모해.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아, 좋아해, 좋아해, 사랑해, 사랑해. 정말 행복한 그런, 네, 이쪽으로 오시지요. 아, 정말 행복한 그런 무대였습니다. 오늘 무대에서 아주 열연을 해주셨어요. 역할에는 좀 만족하세요?
네, 좀 만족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뭐 마지막에 좀 전달해줬던 그런 메시지들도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이웃들과 사랑. 누가 여기서 대답을 크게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이웃을 많이 사랑하자는 그런 주제로 또 재밌게 함께 꾸며봤는데 연극 평소 자주 못 해보시잖아요.
못 해보죠.
해보신 소감이 어때요?
이건 뭐 표현할 수 없이 행복하고 좋습니다.
표현할 수 없이 행복하고 좋습니다. 뭔가를 우리는 열심히 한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이게 꼭 연극이 아니더라도 우리에게는 많은 행복과 즐거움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열연을 펼쳐주신 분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잘해주시고요.